세월이 담긴 사진 한 장. 50대 아들 성호가 시골길을 달려 부모님 댁에 도착했습니다. 작년 명절에 뵈었던 아버지의 모습이 눈에 밟혀 이번에는 꼭 일찍 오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대문 앞에서 아버지가 힘겹게 문을 열며 성호를 맞이했습니다. 왔느냐, 아들. 아버지는 짐을 들어주려는 성호의 손을 밀어내며 앞장서 걸었습니다. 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내딛는 다리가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성호는 작년보다 눈에 띄게 약해지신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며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부엌에서는 어머니가 전부치는 냄새가 진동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아들. 어머니는 성호를 보자마자 환하게 웃으셨지만 그 얼굴에도 어느새 주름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성호는 애써 웃으며 어머니를 와락 껴안았습니다. 거실에 앉아 부모님의 모습을 물끄러미 바라보던 성호는 문득 결심했습니다. 이번 명절에는 꼭 사진을 많이 남겨야겠다. 그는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는 이 순간들을 영원히 붙잡고 싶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여기 좀 보세요. 성호의 말에 아버지는 웬 호들갑이냐며 퉁명스럽게 말했지만 슬쩍 옷매무새를 바로잡았습니다. 어머니는 소녀처럼 수줍게 웃으며 아버지 곁에 앉았습니다. 찰칵. 첫 번째 사진이 찍혔습니다. 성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약주 한 잔에 얼굴이 불쾌해진 아버지의 얼굴을 찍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아버지의 얼굴은 그 어떤 그림보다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음식을 나르는 어머니의 분주한 손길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어머니의 손은 거칠었지만 세상에서 가장 따뜻하고 아름다운 손이었습니다. 성호는 어머니가 아버지의 입가에 묻은 음식을 닦아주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수십 년을 함께한 부부의 말없는 사랑이 담긴 그 모습에 성호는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호는 카메라 타이머를 맞추고 부모님 양옆에 앉았습니다. 자, 찍습니다. 웃으세요. 셔터가 눌리는 순간 성호는 아버지의 어깨를 그리고 어머니의 어깨를 힘껏 감싸 안았습니다. 이 온기를 영원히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성호는 차를 세우고 오늘 찍은 사진들을 넘겨보았습니다. 사진 속에는 조금 늙고 약해지셨지만 여전히 세상 가장 큰 사랑으로 자신을 바라보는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사진이 아닌 사랑이라는 이름의 시간이었습니다.